사업단 밑에 있는 에너지 신산업 사업단에서 조성영 교수님이 진행하시는 사업단인데 여기서 이제 공고가 나가다 보니까 저희 홈페이지 이제 공고해달라고 같이 해드리는데 이게 이제 대학에서 진행하는 사업인데 이것도 지금 금액이 생각보다 큽니다. 어, 전체 사업비는 제가 알기로 해마다 한 사백억 이상이 되고 대학 내부과, 그다음에 대학 교육과, 그다음에 에너지 신산업, 그다음에 목포대학이 하고 있는 자동차 산업 쪽까지 해서 네 개 뭐 꼭지로 해서 지금 사업비가 있는데 알앤디, 비알앤디 합쳐가지고 약 백억 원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앤디 하는 팀 알앤디하고 비알앤디 하는데 이 사업들도 뭐 올해 저희 사십억을 국토부 사업 사십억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공모하고 막 하고 하는 시간이 늦어져가지고 장기적으로 하지 않고 일 년 내에 한 육 개월, 칠 개월 해서 막 사업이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업비도 지금 기업들이 수혜를 많이 받으셔야 되는데 대상을 잘 못, 빨리 못 선정하시고 그런 케이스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업을 좀 받으면 특화 기업들만 따로 메일로 좀 제가 알고 있는 걸 전해 드릴 테니까 그런 사업들 받으시고 수혜 특화 기업을 하시는 분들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사무관님께서는 이제 지역혁신 플랫폼 구축 사업이 연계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내부적으로 이걸 사업을 또 담당하는 다른 이제 계에다가 이야기하셔가지고 특화 기업들이 신청하는 뭐 항목을 좀 개설해 주신다든지 해서 연계가 될 수 있도록 하시겠, 하시겠다고 이제 관심을 좀 가져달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어, 두 번째가 지금 에기평 과제 같은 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기업들이 많으십니다. 에기평에 이제 각종 품목 지정이라든지 지정 공모는 어, 지금 이제 특화기업 사이즈로 이제 단순 뭐 이렇게 들어가기 힘드시고 참여 기관으로 보통 들어가시는데요. 어, 최근에 저희가 이제 그 한전에서 나, 아, 에기평에서 나오는 에너지 기술 뭐 신규 사업 공모 일 차 딱 할 때 보면 맨 마지막 아래쪽에 있습니다. 공공 알앤디 혁신센터에서 하는 에기평 알앤디 부서인데요. 공공 알앤디 뭐 이런 사업 해가지고 융합 플래그십, 산업 생태계 조성, 지역 에너지 해가지고 나오는 게 있는데 융합 플래그십이나 이런 건 기업이 하실 수는 없고요. 산업 생태계 조성이라는 꼭지 안에 발전사업자, 발전 공기업 또는 에너지 공기업들이 수요로 하는 제품을 개발하신다고 하면 펀딩이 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품목 지정으로 나오는 수요 조사를 이제 한전하고 미리 넣어서 한전이 펀딩을 하고 국비로 이제 에기평이 주는 사업인데요. 요거는 조금 이제 경쟁률이 대상되는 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수요 조사를 잘 넣으면 거의 품목 지정 나오지만 다른 기업들이 들어오기 좀 힘- 힘든 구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말씀하신 내용에 좀 추가 보충 설명이나 당부사항이 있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지금 방금 얘기한 우리 에기평 사업의 공기업 연계 사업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각 기업들이 이제 특성이 있는데 우선 한전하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한전의 그룹사 한전 케이피에스나 아까 그 로봇 청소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한전 케이피에스가 태양광을 많이 보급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로봇 청소기를 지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 지역에 있는 또 지역 할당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더 계속 탐색을 해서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우리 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하는 기업들도 많던데 한전 케이비엔하고 그 접촉을 해보시고 또는 필요하면 전력거래소까지 접촉을 해보시고 거기에 그 어떠한 부분이 조금 <clears throat> 더 필요하다 하면은 이제 우리 테크노파크나 광주시 연락을 하셔가지고 그 같이 이 사업을 만들어서 수요 기반 사업을 만들어서 그 건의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티피하고도 이제 조금 연관이 되고 티피에 부탁을 하고 싶은 게 지금 변리 티피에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 변리사분이 계시죠. 우리 그 특화 기업들이 이제 제품 개선을 하거나 할 때 지식재산권 어, 관련이 많으실 거예요. 아마 특허 그 발명의 특허뿐만 아니라 실용신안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제, 제품이 개선된 거 있을 때 이거의 상표를 등록을 하거나 어떤 지식재산권 등록을 할 때 필요한 그, 그 비용 같은 거 지금 지원을 해주고 계신가요?
예, 사업에서 신청하시는 기업분한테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더 많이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이제 좀 의견이어서 어, 티피에게도 얘기를 해보고 싶었고요. 되기 전에는 각각의 연구기관과 우리 한전의 그룹사와 기업들이 상생마당 워크샵을 했었어요. 네, 이것이 이제 적정 완료자는 오백 명까지 어, 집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추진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네, 한번 건의를 네, 드려봅니다. 네, 여기까지고요.